<clears throat> 자, 일단 저희 미니게임 영상으로 넘어왔고요. 저희가 지금 눈싸움 맵이랑 그 뭐 아이템이라든가 급하게 일단 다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제 어 저희가 홀수라서 팀을 좀, 아, 스폰 포인트. 아, 스폰 포인트는 님들 각자 기지 가면은 스폰 포인트 하고, 어, 그 좀 급하게 하느라 일단 저희가 멤버가 지금 일곱 명이에요. 그래서 팀을 나눌 때 일단 다이아 개수 사용, 이 게임 할 때 이제 사용했던 다이아 개수를 이제 해서 이제 나누, 나눴고, 알로에님은 이제 좀 이따 금방 나가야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알로에님 팀이 약간 좀 불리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알로에님 팀에 두 명을 넣어드리는 걸로, 이제 방해자 두 명을 넣어드리는 걸로, 이제 아이템 안 사신 분들은 이제 뭐야 방해만 주구장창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기지는 여기 양쪽에 파란 팀하고 빨간 팀이 있어요. 예, 기지 구조는 똑같이 생겼고, 돌아다니면서 눈싸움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각자 내구도와 내구성이 발린 아이템을 받으셨을 텐데 이걸로 예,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님들
네.
네.
다들 지금 snow, snow game, snow game give 치세요. 그럼 눈덩이가 들어오거든요. 이 눈덩이는 게임이 게, 뭐냐, 계속되는 동안 무한정 지급되니까 인벤토리도 보호되고요. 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냐, 게임 끝날 때까지 자기가 N, obsidian을 몇 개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퍼센트가 주어져요. obsidian 하나당 이 퍼센트고, 뭐야, 그 자기가 캔데 딴 사람이 먹으면 그 사람 포인트예요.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합시다. 저희는 파란 팀으로 갈게요.
예.
파란 팀으로 가서 시작을 하면 일단 스폰 포인트 다들 기지 들어가서 키-, 치시고, 아, 제직이라 이거 부숴, 부수고 들어가야 되네.
빨강.
들어와요 다들.
어떻게 들어감?
그쪽에서 한 명이 철문 잠깐 부숴갖고 다시 설치해요. 어, 됐다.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하세요 님들. 자, 스폰 포인트 다 되면은 시작할게요.
시작, 시작.
잘, 잘 지켜요.
자, 준비. 어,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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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팀 여기다가 버튼 안 달아놨어. 야, 이거 우리 못 나가게 만들면 어떡해요?
아.
내가 똑같이 뺏긴 했죠?
<clears throat>
<laughs> 자.
하하하.
의도적이다 이거.
<laughs> 준비. 야, 문 앞에 모여서, 문 앞에 모여서. 자, 준비. 시작. 멜로디님, 저희 기지 좀 잘 부탁드립니다.
잘 지켜요.
기지, 기지 좀 잘 부탁드립니다.
아, 바지님 밑에서 오고 있어.
거절한다뇨! 야!
바지님 밑에 있어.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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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No! 이러지 맙시다. 에이, 이거, 에이, 이거, 님은 다이아 샀잖아요. 아, 잠깐.
어?
야,
여기 눈 가득 쌓였어.
님이 애플님 저 망했어요.
왜요?
곡괭이로 로에님 때렸다가 실수로.
<laughs>
바로 깨짐. 아, 기지 지켜야겠다.
님도 막아요. 님도 막아요, 빨리.
<laughs>
야, 잠깐만, 나 이거 두 명의 가드를 내가 어떻게 혼자 뚫어?
오, 여기
이, 이 아픈 내가 지킨다.
일단 우리도 두 명 지킴.
야, 이거 두 명 가드를 어떻게? 야, 야, 감, 감자님이나 나나 다 뭐냐, 그게 생기네.
야!
아니 입구를 눈으로 막고 있어.
다 할 수가 없네. 야, 잠깐만. 야, 막는 사람들 뭐야, 그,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파.
이거 막는 사람 수를 줄여야 되는데, 막는 사람 줄일, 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내야 돼. 야, 잠깐만. <laughs> 막는 사람이 캐는 사람 가, 캐는 사람한테 가서 도와줘요. 뚫는 걸. <laughs>
싫어요, 싫어요.
어, 세 명 왔어요, 여기.
내 버튼이 없어.
이거 어떻게 지켜?
아니 입구를 눈으로 막고 있어.
야, 이거, 야, 이거 <laughs> 입구가 자꾸 막히잖아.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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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예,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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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Help, help, help.
로엔이 저기서 캔다.
아, 감사님 이런 게 어딨어요?
아,
<laughs>
아유, 왜 막혀있어, 눈으로.
야, 하나 깼다. 이 퍼센트다, 이 퍼센트.
<laughs> 왜 안 막고 있어요, 우리 팀?
막고 있어요.
님, 님들 팀 너무 많이 막아서 문제라고요?
죽어라.
야, 졌어!
가져, 가져.
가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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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노. 없앴어.
됐어, 됐어, 가졌어.
없앴어.
아니 이건 어떻게?
<laughs>
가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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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노.
이러지 말자고요.
죽었다.
아니 저쪽 팀 봐봐.
저희 팀도 똑같아요, 지금 이게. 우리도 수비하러 못 들어와요, 이거.
야, 나 이거 갇혀가지고 못 나가잖아요. <laughs>
어, 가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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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노.
광부님, 님 플러그인 이상하게 만들었어요.
네.
그거 만, 아예 만들지도 않은 거 아니?
아, 그게 아니라 광, 광부님, 이거 있잖아요.
예?
아, 뭐야, 이게.
그,
아니 이거 어떻게 들어가?
들어왔다! 들어왔다!
이게
아!
이거 나왔어.
강도야, 여기가.
이분들 나왔어.
아, 진짜 제발 좀.
나 생존.
야, 이게 폭설이야, 뭐야, 이게.
<laughs>
<laughs>
감자님, 감자님 캤어요?
못 들어와.
아니야, 여기 님들 입구 봐요. 폭설이요, 폭설.
이거 막아놨어요. <laughs>
어,
아니! <laughs>
네, 눈으로 부서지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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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문으로 버튼이, 눈으로 버튼이 부서져요. 님 플러그인 이상하게 만들어서 그렇잖아요.
어쩔 수 없죠.
저쪽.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고! <laughs>
<laughs> 곡괭이로 치시면 되지 않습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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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야, 잠깐만, 거기 한 명 휴식해요, 한 명. 야, 우리 각, 각 팀에서 한 명씩 휴식합시다. 이거, 이거 이러면은 결판 안 나요.
아,
미니게임을 하는 의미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몇 분까지예요?
네?
뭐 해야 하죠?
저희 네 시에 딱 시작했어요.
아니 이거 앞을 막으면 안 되지.
야, 이거 한 명, 한 명, 한 명 빠져요. 한 명, 한 명.
이거 빠질 수 없음.
감자님 저희 눈에 껴서 죽겠는데요?
<laughs> 이거 뭐야 이게?
한 명, 한 명이 빠져.
나이스, 죽었어.
야, 죽은 사람 빠져요. 죽은 사람 빠졌어.
드디어 탈출이야.
야, 거, 감자님.
네.
거기서 한 명을 죽이는 걸 목표로 해요. 아니야, 한 명을 죽이는 걸로. 거기서 한 명을 죽이면은 그 사람 빠져요, 잠깐.
팀 아니에요.
네?
저 님 팀 아!
그러니까 우리 팀은 한 명 죽이라고요. 우리 팀 막는 사람을. 그럼 막, 그 막는 사람 빠져야 된다고요. 아니, 빠지라고요. 강부님 한 번 죽었으니까. 막는 사람이 두 명이나 되면은 게임 진행이 불가능하잖아요. 어쭈! 아쭈! 야! 내가 이 동네 짱이다!
아!
덤벼! 어디서 그런 비루한 눈덩이 가지고 나에게 덤비를 드려!
그럼 저 공격하러 가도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빠져 있으라니까요. 그러면은 아예 게임 진행 자체가 안 된다고요.
아!
아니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따따따따따따!
알로이님, 님, 님도 부수는 그거였나요?
네.
아, 잠깐, 우리 팀은, 아니, 그쪽 팀은 쳐들어오는 거 두 명이죠.
저,
네.
아, 그럼 우리 팀은 뭐야, 두 명 그대로 있어야겠네.
네, 저랑 알로이님이랑.
근데 이거 그냥 입구 두 명이서 이거 그냥 이- 입막만 해도 못 들어가요.
저기 이
어 이거 어떡 진짜 나 이렇게 하면 못 들어온다.
이렇게 아예 못 들어가.
<laughs> 입구를 좀 넓게 만들어야 됐어!
눈 계속 쏴.
근데 우리 방금 작전 좋았음. 알로이님 밑에서 캤는데 내가 그거 블럭 캐고 들어오는 거에다가 계속 눈 쏴갖고 못 부수게 함.
<laughs>
뭐야, 이게! 야, 이거 한 명만 막아도 못 들어오는 거야. <laughs> 한 명만 막아도 못 들어가는구만!
아,
아! 아니 나 분명 사람을 맞추는데 앞에 눈이 왜 쌓여?
<laughs>
감자님 올라와서 도와줘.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기 지금 애플님 들어가.
아, 이게 뭐냐고! <laughs>
뭐 로인이 어딨어? <laughs> 눈에 묻혀서 보이지도 않아.
아니 이거 오바잖아요 이거.
아니, 이게 뭐냐고! <laughs> 감사님!
감자님 언제 와요?
님 obsidian 부수러 가야죠! <laughs>
아, 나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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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laughs>
아니!
정면 공격만 좀
빌어먹으니까!
로인이 저희 차나 마시고 있죠.
<laughs>
저리 가요. 아, 캘 거예요.
아.
아, 나 나가게 해줘 그냥. 나 여기서 나가고 싶어.
알로에님!
감자님 언제 와요?
님 쪽도 방어 두 명, <laughs> 여기 왜 못 들어가?
<laughs> 이분 여기서 꼈어요.
아니 여기 나가지 못해요.
<laughs> 괜찮아요, 알로에님! 지금 저도 그래요.
님, 저 그쪽 공격 가야 되는데 여기 막혀서 못 나가고 있어요.
어, 로인이 뭐 갔어? 어 저기 숨어있는 거 봐.
알로에, 아, 감자님, 그 뒷문, 아, 뒷문 막혀있지, 그것도.
어, 뒷문까지 겨우 뚫었다. 야, 버튼 어디 갔어?
아니! 왜 아니!
어, 살려줘.
어, 이거 뭐야?
님, 저희 버튼 없어요, 저 뒷문에.
저희도 버튼 없어서 못 나가요.
이거 그러니까 그 버튼이 눈에 쌓이면 어떡해.
<laughs> 인간 사육이야, 이게 미치겠네.
어, 로인이 어디 갔어? 이건 땅굴 판다.
야, 죽고 싶다면 나한테 맞아 죽어요! 감자님!
나 죽여봐요.
나가고 싶다며요!
나가게 해줄게요.
아 진짜 이건 너무한다 진짜.
아이, 님팀 공격수 좀 살려주자고요. 케비스님 뭐하냐고요.
<laughs> 혼자 껴서 죽을라 해.
알았어요.
<laughs> 됐다.
아 꼈어.
내 차례인가?
<laughs> 이분 못 나와.
아니 아니 이거는 진짜.
제가 도와드림, 제가 도와드림.
아 이미 저 죽어가요.
아, I'm going, I'm going.
안 보여!
<laughs>
이게 뭐야! 갇혔잖아!
내가 눈인가?
알로이, 알로이, 뒤로 나오세요, 뒤로 나오세요, 뒤로 나오세요.
내가 눈인 건가?
눈이 나인가?
어,
아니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아.
아.
들어가요.
벽속에서 질식했대.
<laughs> 아니, 감자님!
네.
우리끼리 이러지 말죠.
<laughs>
<laughs> 우리끼리 이러지 말죠. 우리, 우리끼리 싸우면은 저기 들어가서도 문제라고요.
안돼, 땅굴 판다.
아니 왜 또 왔어?
아니, 당연히 또 와야죠.
저리 가요.
아, 뭐야, 뭐야, 아.
존나 아파.
아,
아니 얘, 이 양반아.
어, 이거 월 샷 대 월 샷.
아니 새로운 길을 개척하지 말고요.
아니 저리 가.
새로운 길을 개척하기 싫으니까 그만 좀 해요. <laughs>
아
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laughs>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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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이거 몇, 이거 몇 분까지 랬죠?
네?
유후,
몇 분까지 랬죠?
저희 앞으로 십일 분 남았어요. 야, 씨.
유후, 유후.
<laughs> 미치겠네, 진짜, 이 퍼킹.
이거 서로, 서로 지금 한 개씩밖에 못 깨.
이거 더 빨리 못 끝내죠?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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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돌아와봐요, 돌아와봐요. 다, 다, 다 돌아와봐, 돌아와봐. 야, 기지, 기지 중앙에 모여봐요, 님들.
나가게 해줘요.
휴전, 휴전 이제.
님들 게임 모드 써가지고 이거 나가는 임무 그거 다시 하고요.
이거 입구 누가 막 여기 밖에 왜 이래?
님들 이거 중앙에 모여봐요. 중앙에 모여서 이거 공격하는 팀 쪽 있죠?
이거 십오 분까지 하면 안 돼요?
저 공격하는 분들 이리 와봐요. 저, 알, 감자님.
와 밖에 봐봐.
네.
감자 여기, 여기, 여기. 야, 이거 공격하는 쪽은 다이아 삽 들고 하죠.
<laughs> 오케이, 나이스. 이게 없으면 뭐해?
이거 아니면 답 없네요.
이거 없으면 뭐해?
아니 왜 나한테 씨앗이 있어?
이거 개오바예요.
즉,
수, 님이 수비 안 해봐서 그래요, 애플님.
아니 근데 내가, 아, 나는 아예 입구에서 들어가는 게 불가능하다고요. 알론이 어디가? 여기, 여기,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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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똥으로
자,
저 빨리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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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칠 분까지 하면 안 돼요?
몇 개, 몇 개 캐진 거야, 우리?
캐졌어요? 저 뭐야, obsidian 캔 사람, 아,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캤어요, 알로님이?
저 여섯 개 켰어요.
<gasps> 뭐야, 짱 많이 캤네.
우리 여기 구멍 엄청 많아요.
그거 내가 도와줘서 그럼, 그,
네, 감자님이 뒤에서 커버해줬어요.
로엔이 부술 때 저분들이 이제 눈블럭 부순 다음에 그 사이로 눈 던져야
근데 님들 그거 사- 어차피 상관없는 게 알로님은 일 등이라서 어차피 알로님 일 등을 뒤엎는 건 우리가 불가능하거든요. 육십 퍼센트라서. <laughs> 우리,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하면 돼요. 알로님은 지금 캐는 거 의미 없음. 자, 잠깐만, 그러면은 준비.
림.
저희 님 케이비에스님 들어가 계시고. 자, 준비. 시작.
와, 우리가 레드팀이었어?
케이비에스님 이제 무다무다! 내가 삽을 뽑은 이유는 삽으로 때리기 위해서지!
어, 때려, 때려!
간다!
다 삽으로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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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어, 이렇게 하면 못 들어오네 어차피.
아, 나 근접이 안 돼.
<laughs> 이거 어차피 못 들어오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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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아니 이게 뭐야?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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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아니 이게 뭐야?
어서 캐야 돼! 캐야 돼!
나 lag 걸렸어.
아, 감자님 뒤에서 뭐예요?
이거 어차피 사, 삽이 수비.
내가 삽을 가져온 이유는 삽으로 때리기 위해서다! 아!
아니 저거 뭐야?
김치워리어보다 강한 삽워리어다.
아 뭐야, 우리 다 캐지겠네 이거.
<laughs> 야, 그 저 우리는 한 명 공격이 저긴 두 명 공격이잖아요. 님들 님들 팀 쪽이 훨씬 더 심하죠.
두 명 디펜스예요. 와, 나.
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개오바야.
개오바야 개오바야.
<laughs>
어, 죽였어 죽였어.
야, 멜로디님 죽었어. 멜로디님 죽었어.
아, 입구 일 점 사.
아니야, 멜로디님이 죽인 거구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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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그만 좀 해라. 야, 눈 던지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아 이게 저게 뭐야? 아, 저게 뭐야?
오토마우스 아.
<laughs> 간다 간다. 아, 알로님 가실 거면은 그 obsidian으로 감자님한테 주고 가요. 야야야야야야, 막아주게요?
야,
뭐 뭐 뭐 막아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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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주게?
그러면 광부님 막아요 빨리 가서.
했어요.
광부님 뭐예요?
애플님 몇 개 캤어요?
저요 지금 스물 열두 개요.
광부님 가서 막아요. 아, 이분 안 한다고 잠수 탔어.
또 미연시 하러
아니 멍청한 인간이야 이거.
미연시 하러 간 듯.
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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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다다.
아니.
야, 이거 꼈어 꼈어 꼈어.
아 저게 뭐야? 아 진짜 현기증 나겠네 이거.
<laughs> 케이비에스님 어차피 님은 관계 없잖아요. 님 어차피 포인트도 없다면서.
없어요.
아씨.
아야야야야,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광부님 안
자, 우리 우리 팀도 한 명 빠져요. 저 우리 팀 공격하는 사람 한 명 빠졌으니까 뭐 뭐냐?
한 명 빠져요, 한 명 빠져요.
제가 빠짐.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사장님 사장님.
아,
젠장. 금방 뚫어드리죠.
아 진짜 제발.
간다! 내가 다이아 삽을 꺼낸 데는 모두 이유가 있지.
어 뭐야, 맑아서 깼어 모르고. <laughs>
으아!
아!
다다다다다다다다! 안돼! 원거리 공격이라니!
저 아, 뒤에 광부님이다.
님님 당번이 때리면 안 돼요, 저.
뒤에 서 있기만 하면 근데. <laughs> 뒤에 서 있기만 하면 잡았다.
야! 따!
난 케이비에스님이나 죽이고 있어야지. 아니,
아니 왜?
아니요, 아니요. 케이비씨님 막는 쪽이라서 공격하면 안 돼요.
광부님, 광부. 광부님 죽이고 있어야지.
네, 광부님이랑 저 맵 밖에서 싸우고 있어요, 맵 밖에서.
광부님 어딨지? 어, 여기 있네. 왜 밖에서 싸우래요?
야! 나도 눈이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돼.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예, 수비 수비 수비. 안돼. 아, 아 여기 또 막아놨어 내가.
<laughs> 자폭? 자폭?
꼈어.
어,
아하! 아! 저리 가! 이 더러운 인간아!
아, 죽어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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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광부님 왜 이렇게 못 맞춰요?
그러게요. 아, 전 화살이 더 좋네요, 역시.
가자, 가자, 가자.
아 저걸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돈의 힘이다!
감자님 막 발광석 부수고 들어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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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뭐, 뭐, 왜?
아 이거 밑으로 쭉 캐고 들어가다가 갑자기 쨍그랑하고 깨지.
아, 감자님도 옵시디언 거 깨, 뭐야, 망했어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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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괭이 깨졌어요?
아니요.
아니, 저분 발광석 깨고 들어온다니까요.
아, 아 발광석 깨고 들어온다고요?
밑으로 눈 쫙 캐고 깨다가 발광석이 쨍그랑하고 깨지.
누가 수비 좀.
광부님 관전이나 하죠.
<laughs> 네?
이거 의미가 없는데.
안 돼요. 저 이미 많이 캤단 말이에요. 나 지금 사십사 퍼센트 벌었는데요?
우유.
어?
저희는 얻는 거 없어요?
네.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 근데 잠깐만, 내가 다이아가, 내가 근데 님들 저 포인트 이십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님들 그냥 저 이거 일 퍼센트로 할게요.
왜 수, 우린 수비를 하고 있었지?
저는 예, 나, 내가 애초에 좀 이렇게 밸런스가 약간 좀 문제가 있네요. 야, 근데 광부님 왜 들어와서 그래요? 야, 잠깐만! 광부님 왜 갑자기 이러냐고!
요시.
저희는 왜 수비를 하고 있는 거죠?
나는 뭐냐 나는. 광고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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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저, 저, 뭐, 이게 일 퍼센트로 하면 안 됐네요. 감자님 지금 몇 개 캤어요?
몰라, 여덟 개인가?
여덟 개요?
저게 뭐예요?
<laughs> 이걸, 뭐야, obsidian 하나당 일 퍼센트로 할게요.
어.
수비는 얻는 거 없어요, 그러면?
당연하죠. 방해하는 역이죠. 아!
우린 왜 수비를 하고 있었지?
<laughs> 얻는 걸 뭘 줘요?
이긴 팀 보상 없어요?
네. 뭘, 뭘 바래요?
하.
그럼 우린 왜 하고 있는 거예요?
영상이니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끔찍.
아야! 한국인의 수저, 수저 힘을 보여주마!
아, 저 끔찍해.
아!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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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왜 자기 자신을 사육함?
아, 다쳤군. 내가 막.
NO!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다 캐가던 거! 다 캐가던 거! 오케이, 오케이.
어, 빨리 들어가세요.
아, 님들 시간 됐네요. 님들 시간 다 됐네요. 야, 잠깐만.
와, 나 진짜 못했다.
야, 이거 이렇게 엉망진창이 될 줄은 몰랐는데? 야, 잠깐만. 나 이거 일, 일 점으로 해도 오십일 퍼센트요?
왜?
<laughs> 아니, 그니까
얼마나 깬 거야? 우리 팀 뭐 한 거야? <laughs>
아니, 삽으로 때리잖아요.
감자님도 삽으로 때렸을 거 아니에요. 잠깐만, 지금 감자님 몇 개 했어요?
어, 열네 개요.
열네 개요? 알로이님이 준 것까지 포함한 거임?
네.
아니, 뭘 했어요?
열네 개면은 감자님이 기본, 기존에 몇 포인트였죠?
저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에서. 아, 근데 어차피 뭐 이제 이번에 뭐냐 저희가 바꾸면서 정품을 일, 일 등만 주는 게 아니라 삼 등까지 이제 총 해서 주려고 그랬는데요. 그러면은 <laughs> 야, 나 이거 영 점 오 점으로 친다 해도 난 삼 위 안에 들겠는데?
아, 우리 팀 뭐 했길래 이렇게 많이 터진 거야?
진짜 막 아파요, 감자님이.
아니, 저쪽에 막 잘 막던데 둘이서 막 입구만 쪼, 짜갖고.
어, 둘이서 막음?
아니, 그,
아니요, 아니요. 그 중간부터는 한, 한 명이서 막았죠.
아, 근데 그전에도 로디님 혼자서도 막 입구 계속 쪼니까 못, 삽으로 못 때리게 거리 유지하면서 쏘니까 못 잡겠던데.
맞아, 저도 그래서 케이비씨님한테 몇 번이나 죽었잖아요. 님이 중간에 뻘짓해가지고 제가 통과해서 그렇지.
아이, 뻘짓을 왜 해요, 아.
<laughs> 일단 근데 그러면은 지금 퍼센트 개수로 보면 저랑 알로이님이랑 감자님이 일 등이거든요. 아, 예, 일, 이, 삼 등 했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정품 선, 선물한 사람이 뭐야, 바지님이랑 광부님이랑 뭐야 멜로디님은 그 선물권 구매하셔서 구, 뭐냐 선물이 가능하고, 알로이님이랑 저랑 감자님이랑 선물을 하니까 지금 여기서 선물 못한 사람은 케이비에스님밖에 못했네요.
네.
<laughs> 케비스님 선물 못했네요.
네.
케비스님 선물 못했네요.
네.
케비스님 시청자분들한테 여태까지 받은 사랑을 보답해드리지 못하네요.
그만 물어봐요. 그만 물어보라고. 그만, 그만. 그만 물어봐요. 그만.
님들 근데 그거 알아요? 저 옵시디언 스물, 왜 삼십일 개 캐고도 내고도 십 남아있음.
애플님, 저도 하나 있음.
<clears throat> 아, 님 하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게 되는데요. 예, 솔직히 이번에 마지막 컨텐츠는 제가 진짜 똥 중에 똥이라고 이제 인정을 합니다. 근데 예, 급하게 <laughs> 이제 하려다 보니까 어, 오늘 안 찍으면 또 계속 미루게 될 것 같아서 대충 찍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아, 현기증 날 것 같군.
네, 근데 뭐 어떻게 보면 골고루 다 하나씩 선물하게 될 수 있게 됐어요. 그쵸? 그럼 이제 저희가 총 선물해드리는 뭐야 정품의 개수가 총 여섯 개고요. 어, 후에 이제 그 정품 이벤트에 신청하는 게시판을, 에, 그 사이트를 공개를 해서 여러분들이 거기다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그 중에서 랜덤으로 예, 뽑게 되고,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튼 그러면은 여러분, 예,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뿅.
뿅.